안녕하세요, kortactic입니다. 오늘은 이 모스버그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모스버그가 저번 영상에서 이제 제가 쐈던 그 산탄총 상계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나온 그 총입니다. 자, 우선은 이 모스버그는 조금 특별한 모스버그예요. 이 JM Pro 시리즈라고 해서 이 제리 미셸렉이라는 사람이 모스버그와 협업을 해서 만든 그런 산탄총입니다. 베이스를 모스버그 930을 기반으로 두고 이제 제리 미셸렉이라는 사람이 이제 디자인하고 거기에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산탄총인데요. 반자동 산탄총에 이제 extend tube를 끼고 나왔고, 그리고 뭐 여러가지 개조를 했을 텐데 제가 개인적으로 930 모스버그가 없어서 뭐가 다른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 제리 미셸렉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 건데, 제리 미셸렉이라는 사람은 미국에서 가장 손가락이 빠른 사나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얼마나 빠른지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Stand by.
He did 8 rounds on 4 targets in 1.06. And then he did the 6 shots, a reload, and 6 shots in 2.99 seconds.
Stand by. 2.99.
이 사람은 신기록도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사격대회도 꾸준히 출전하고 챔피언도 몇 번 하고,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엄청 아무튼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모스버그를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개머리판에 고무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이런 부드럽고 소프트한 고무가 뒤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트리거에 보시면은 트리거에 여기에 나사가 달려 있어서 트리거의 거리를 조절할 수 있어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나사가 뒤쪽에 달려 있어서 이 나사를 뒤쪽으로 더 떼면은 이 거리가 더 뒤로 밀려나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Extend charging handle 여기에 달려 있어서 이게 좀 더 쉽게 잡을 수 있도록 그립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큰 extend charging handle이 달려 있고요. 이제 이 버튼은 이제 볼트를 앞으로 내리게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버튼입니다. 마지막 한 발이 장전이 됐을 때 이렇게 볼트가 뒤로 멈춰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 앞으로 다시 가면서 한 발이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요. 그리고 hand grip은 뭐 fore grip, 뭐 hand grip 뭐 이런 걸로 설명을 하는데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는 extend tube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쓰는 barrel은 22인치 barrel입니다. 22인치 barrel인데 이 extend tube가, magazine tube가 22인치 barrel보다 조금 더 앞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앞으로 나와 있는 이 extend tube 때문에 이 choke tube를 낄 때 상당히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그리고 sight는 앞에는 이런 식으로 sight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는 뒤쪽에는 sight가 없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 Picatinny rail이나 뭐 이제 sight를 달 수 있는 그런 나사가 4개가 있는데 하나는 어디 갔는지 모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safety 레버가 있어서 이제 발사와 이제 safe 두 개를 조정할 수 있는 이런 safety 레버가 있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하면 끝이고요. 자, 이제 분해를 해봐야 되겠죠, 당연히. 그럼 이제 분해를 시작할게요. 우선은 barrel과 magazine tube를 잡아주는 클램프가 있는데 이게 왜 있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거 없는 모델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필요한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거를 우선 풀어줘야 합니다. 육각 렌치를 사용하셔야 되고요. 육각 렌치로 이쪽 부분과 그 다음에 반대편에 또 하나가 있어요. 완전히 빼실 필요는 없고요. 앞으로 쭉 당겨서 빼면은 이렇게 빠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magazine tube를 돌려서 이제 이렇게 magazine tube 안에 스프링이 나오죠. 이렇게 빼주시고, 그리고 앞에 있는 handguard를 빼서 이렇게 빼줍니다. 살짝 이 뒤쪽으로 charging handle을 뺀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빠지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상한 튜브 하나, 이거 하나, 또 하나의 스프링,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제 이 bolt carrier group을 살짝 눌러주셔서 이 charging handle을 손으로 잡고 빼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Charging handle이 빠진 상태에서는 이제 앞으로 이거를 꺼내주시면 되고요. 이거를 꺼내면은 이렇게 bolt carrier group이 나옵니다. 자, 여기 이거 두 개가 분해가 되고요. 뭐 이렇게 해서 청소를 하시고 뭘 하시고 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 있는 핀이 굉장히 잘 빠져요. 여기 보시면은 이 핀 하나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흔들어도 지금 나오는 거 보이죠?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 핀을 완전히 밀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이렇게 덮을 수 있고요. 핀이 조금이라도 튀어나와 있는 경우 이게 이렇게 들려버려요, 핀에. 그래서 완전히 넣어주시고 이대로 다시 조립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다시 이거 넣어주시고 이 안에 길쭉한 이 짝대기가 들어가는 구멍이 안에 있어요. 좀 보기는 힘든데 구멍에 맞춰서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안 들어가실 때 이거 살짝 눌러주시면은 이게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지금 이렇게 뒤로 안 밀려나는 거는 구멍에 안 맞아서 그렇고요. 다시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가 들렸죠? 이게 핀이 저쪽으로 넘어가서 이 bolt carrier group 자체가 들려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빼서 보시면 이렇게 들려 있습니다. 다시 이거를 넣어주시고 내려주신 다음에 이거를 그 다음에 charging handle에 이 홈이 있는 부분이 뒤쪽으로 가게 해서 여기 구멍이 charging handle 들어가는 구멍이 있어요. 저 구멍에다가 이렇게 해서 껴주시면 딱 하는 소리와 함께 들어갑니다. 자, 그럼 bolt carrier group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하나하나씩 껴주면 되겠죠. 껴주시고 스프링, 그리고 이거를 넣어서 이 위에 위쪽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튜브 다시 껴주시고 그리고 barrel을 조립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쭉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볼트가 뒤로 넘어가면서 안 들어가요. 보시면은, 그러면은 이 버튼을 눌러서 만지면은 이렇게 들어갔고요. 이제 이 상태로 바로 handguard 이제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매거진 튜브 스프링과 이제 매거진 튜브가 들어가는데, 우선은 이거 하시기 전에 이 앞에 choke tube를 달 거예요. 저는 mod로 달 건데 modified 끼우고, 그리고 여기 같이 있는 tool인데 여기 보면은 notch 보이시죠? 여기 홈들, 이 홈에 이렇게 걸쳐져서 돌리는 tool입니다. 이 돌리는 tool인데 이 높이가 되게 낮아갖고 저 튜브를 장착했을 때 이게 걸려서 안 돌아가더라고요. 제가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우선은 먼저 장착을 하고 그리고 매거진 튜브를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이 됐고요. 이제 제가 보여드릴게요. 왜 이게 매거진 튜브를 끼고 나서 안 되는지. 이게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이쪽이 이렇게 들려버려요. 그래서 이게 안 돌아갑니다. 그래서 매거진 튜브를 빼고 choke tube를 사용한다는 불편한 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클램프, 작은 쪽이 barrel이고 큰 쪽이 이제 매거진 튜브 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선 안에 여기 보면 홈이 있는데 거기다가 달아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홈이 딱 잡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육각렌치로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우선은 반대도 자, 그래서 이제 조립이 끝났습니다. 조립이 끝났고요. 자, 이제 이게 긴 extend magazine이 달려 있잖아요. 얼마나 총알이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있는 건 SB 더블 buck인데, buckshot인데, buckshot은 말 그대로 한 6개에서 뭐 몇 개, 뭐 이건 몇 개 들어간 거야? 여기 보면 27개, 27개의 큰 구슬이 들어있는 이게 buckshot입니다. 이게 지금 여기 보면은 2와 4분의 3인치거든요. 12게이지 2와 4분의 3인치, 이 길이를 얘기해요. 3인치까지 여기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2와 4분의 3인치 이거는 몇 개가 들어간지 한번 볼게요. 자, 우선 safety 지금 보면은 safety safe로 해놓고, 자, 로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 그대로 한 발, 자, 8발. 그러면은 이게 8 플러스 1이죠. 8 플러스 1이면은 자, 총 9발까지 들어갑니다. 반자동이니까 속도도 엄청 빠르고요. 아주 좋은 그런 shotgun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shotgun의 튜브에서 총알을 빼는 방법을 몇 개 가르쳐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장전을 해서 빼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나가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장전이 되면은 발사를 하고 나서 저절로 빠지는데, 그냥 다시 한번 제껴 주시면은 이렇게 빠지고 이런 식으로 빠지는데 지금 다시 돌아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자, 이런 방법이 있고, 우선 두 번째 방법은 우선 안 넣고 제가 램프를 올려서 안 들어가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선 안 넣고 밑에 있는 거를 램프를 눌러서 버튼을 누르시면, 이 옆에 있는 charging hand 버튼 누르시면 이게 이렇게 하나씩 빠집니다. 누르고 있으면 바바바바박 빠지겠죠? 근데 뭐 손 다칠 것 같으니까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없습니다. 자, 안에도 없는 거 확인했고요. 다시 charging handle을 넣어서, 이래서 오늘 JM Pro 시리즈 tactical class Mossberg 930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